지금 한국 제약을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회사 바로 유한양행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의 시작이 단 한 사람의 결심에서 출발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1919년 미국에서 약학을 공부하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유일한. 그는 미국에서 생활하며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을 깨닫습니다. 조국에는 제대로 된 의약품이 없다. 그래서 그는 결심합니다. 한국에 돌아가 약을 직접 만들어 국민을 살리겠다. 이 결심 하나로 유일한 박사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1926년 서울 종로의 작은 약품 상점을 차립니다. 그게 바로 유한양행의 시작입니다. 그는 평생 세 가지 철학을 지켰습니다. 정직한 약을 만들 것, 국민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할 것, 이익보다 책임을 앞세울 것, 그리고 그 철학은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유한양행은 단순한 약국이 아니라 직접 신약을 개발하는 기업으로 성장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글로벌 빅파마들이 유한양행의 연구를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2018년 얀센과의 수조원 규모 기술 수출. 당시 한국 제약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딜이었습니다. 2020년 길리어드와의 계약. 항암제와 항바이러스제를 함께 개발하는 파트너십이 만들어졌습니다. 한국에서 태어난 회사가 세계적인 제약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순간이었죠. 그 이후에도 유한양행은 지속적으로 바이오 기업들과 협력하며 신약 개발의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폐암 치료제 분야에서 세계 시장을 노리는 파이프라인이 가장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만약 유일한 박사가 이 모습을 본다면 뭐라고 말할까요? 아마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정직하게 일하면 언젠가는 세계도 우리를 알아준다. 유한양행의 스토리는 단순히 제약회사의 성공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꿈이 한 나라의 산업을 바꾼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 쓰이고 있습니다. 한국 제약의 미래, 대한민국의 제약회사 유한양행.